감나무의 형태를 만들어주는 정지와 나무의 형태에 부합되도록 가지를 배치하는 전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정지와 전정 작업은 감나무 수관 내부에 햇볕이 고루 잘 스며들게 해 꽃눈의 분화와 과실 생장을 도와 생산성을 높입니다. 또한 결실 부위를 제한하여 과다 착과를 억제하고 수세를 안정되게 유지되도록 합니다. 절단 전정은 가지의 선단이나 중간 부분을 자르는 것으로 영양 상태가 좋지 않은 나무의 세력을 회복시키거나 나무와 나무 사이의 공간을 새로 자란 가지로 빨리 채우고자 할 때 절단 전정을 합니다. 가지를 기부에서 절단하여 제거하는 솎음 전정을 하면 남은 가지에서 열매를 맺기 때문에 과다하게 전정하지 않는다면 착과량이 부족하지는 않습니다. 또한 세력이 강한 나무의 수세를 안정시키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